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이 격리를 시작한 지도 어느새 6일이 흘렀습니다. 6일이라는 시간이 빠르게 간다고 하면 빠르게 가는 거고 아니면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방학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선생님 준비한 영상은요, 문장으로 넘어가요. 우리 앞에서는 이제 단어 개념의 문제들을 학습을 했다면 이제는 조금 더 큰 범위로 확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장으로 넘어가서 문제풀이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 똑같이 가지고 있는 교재로 문장 부분 학습한 다음에 같이 문제를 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가볼까요? Go go! 문장에 관련된 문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볼게요. 첫 번째 문제는 문장의 골격을 이루는 성분이 아닌 것은 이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혹시 공부하면서 주성분, 부속성분, 독립성분 공부했어요? 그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문장의 성분에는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문장 성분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첫 번째 들어가 있는 게 주성분, 그 다음에 두 번째 들어가 있는 게 부속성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들어가 있는 것이 독립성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장의 성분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 이 안에서 또 세부적으로 나뉘어져요. 자, 주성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라고도 부르냐면 필수 성분이라고도 불러. 그만큼 이 주성분, 필수 성분들은 문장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애들을 우리가 이렇게 부릅니다. 이 안에는요, 뭐가 있냐면 주어, 그 다음에 서술어, 그리고 목적어, 자리가 될까? 보어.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부속 성분에는 뭔가 부속적인 거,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문장에서 있으면은 뭔가 더 문장을 풍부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관형어, 그 다음에 부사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독립성분에는 뭐가 있을까? 그냥 그대로 독립어. 요렇게 해서요. 문장 성분에는 요러한 내용들이 있어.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품사랑 많이 헷갈려요, 얘들아. 그래서 품사랑 문장 성분이랑은 다른 개념인 거거든요. 왜냐하면 문장 성분은 결국에는 이 문장 속에 있는 아이들이 문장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대한 이야기인 거고 품사는 단어의 개념인 거야. 그래서 사실상 생각해봤을 때 문장 성분의 개념이 조금 더 큰 범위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품사는 우리 한번 정리해볼까? 품사 어떻게 정리해볼까? 이렇게 얘기해볼까? 체언, 그 다음에 수식언, 그 다음에 용언, 그 다음에 뭐 관계언, 그리고 독립언. 요렇게 있었고, 체언 같은 경우에는 명사, 대명사, 수사 있었고요. 수식언에는 무언가를 꾸며줄 수 있는 관형사와 부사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용언에는 뭔가 문장에서 서술하는 역할을 해주는 형용사, 그 다음에 동사, 관계언에는 문장 속에서의 관계를 나타내주는 조사, 독립언에서는 혼자서 따로 쓸 수 있는 감탄사, 이렇게 해서 총 9품사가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이 문장 성분이라는 개념과 품사의 개념을 헷갈리면 안 된다. 이 두 가지는 엄연히 다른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골격을 이루는 성분이 아닌 것은 그랬는데 골격에 대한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결국에는 이 필수 성분을 물어보는 거예요, 얘들아. 그래서 이 골격이라는 거는 뭐와 똑같은 말이다? 골격이라는 것은 필수 성분, 즉 주성분을 물어보는 것이다. 즉 주성분. 그래서 주성분이 아닌 거를 골라주면 되겠지? 쉽죠? 주성분은 주어, 목적어, 서술어, 보어가 되겠지. 이 부사어 같은 경우에는 필수성분, 필수성분, 주성분이 아니라 무슨 성분이에요? 네, 맞아요. 부속 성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답은 4번으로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주성분만으로 이루어진 문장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주성분 한번 정리해볼게. 주성분 이제 외워야지, 그치? 주성분 외워야죠. 주성분 뭐 있어요? 주어, 그 다음에 서술어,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그렇지, 보어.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주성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점은 요 보어. 보어는 뭐냐면 얘들아, 다른 것들은 다 알 수 있을 텐데 보어는요, 되다 혹은 아니다 앞에 나오는 이 혹은 가가 붙은 아이들을 우리가 보어라고 해요. 이제 밑에 차근차근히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보면요. 나는 반장이 아니다. 이렇게 성분 찾을 때는 얘들아 서술어부터 찾아주는 게 더 쉬워. 그럼 아니다 우리가 서술어 찾았어 일단은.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주어 나는 찾았죠. 그러면 반장이는 무엇일까 했을 때 어? 아니다 나왔네. 아니다 나오고 그 앞에 뭐가 붙었어? 이 혹은 가 중에 이가 붙었으니까 얘는 뭐로 처리해야 돼? 보어로 처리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주어, 보어, 서술어로 구성된 문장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2번으로 넘어갑니다. 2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서술어 먼저 찾아주고 그 다음에 주어 찾아주고 그 다음에 얼음으로를 봐야 되는데 "어, 선생님, 되었다가 나왔어요. 혹시 이거 보어 아닌가요?" 할 수 있겠지만 얘들아, 여기 앞에 나와 있는 게 으로지. 이 혹은 가가 아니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로 처리해야 되냐면 부사어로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장은 주어, 부사어, 서술어입니다. 주어, 그다음에 부사어, 서술어의 문장 구조다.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마찬가지야. 서술어 먼저 찾아줄 거야. 자, 마지막 끝에 있는 거 서술어 처리하고요. 뭐가 흘러간 거야? 세월이 흘러간 거지. 그러면 주어 처리해주면 되겠고, 여기에 무엇 무엇 개가 붙으면 얘는 부사어거든요. 그래서 얘도 부사어로 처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주어, 부사어, 서술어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한번 볼게요. 서술어 먼저 찾을 수 있죠. 얘 서술어 찾았어. 누가 준 거야? 진규가 준 거야. 그럼 얘는 주어가 되겠고 누구누구에게 했으니까 얘는 부사어. 을를 붙으면 뭐야? 목적어. 그래서 요거는 주어, 부사어, 목적어, 서술어입니다. "어, 선생님, 너무 빠른 것 같고 잘 이해가 안 돼요" 하는 친구들은 여러분 가지고 있는 교재에서요. 주어, 목적어, 보어, 뭐 서술어 이런 문장 성분에 대한 개념 학습이 우선이 돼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이거를 찾는 연습을 자꾸 자꾸 해야 되는데 지금 한 개도 이해가 안 된다. 그럴 때는 지금 이 강의를 들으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법 교재를 가지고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 이런 개념들을 먼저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아버지는 명예로운 군인이었다. 요거 서술어 처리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는 주어 처리하면 되겠고, 그럼 중간 거는 뭘까? 라고 했을 때, 이 명예로운이 문장 속에서, 문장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지 보면 돼, 얘들아. 무슨 역할을 해? 그렇지. 얘는 지금 뭐를 하고 있는 거냐면 이 군인을 꾸며주고 있는 거야. 아버지는 군인이었어. 군인이긴 군인이었는데 어떤 군인이었어? 라고 했을 때 명예로운 군인이었어. 라고 하기 때문에 이 문장은 주어, 관형어, 서술어의 문장 구조가 되겠습니다. 하는 거 위주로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단 보어를 찾는 방법은 간단하지. 되다 아니다가 서술어가 있어야 되고 그 앞에 이와 가가 붙은 아이들이 있느냐 없느냐로 보어를 찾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목적어 같은 경우에는요. 생략되는 경우가 있지만 보통 을하고 를이 붙어 있어. 이런 식으로 을하고 를이 붙어 있으면 이것은 무조건 목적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나왔던 것 중에 뭐 으로, 게, 에게 이런 것들이 붙으면 전부 다 부사어로 처리해주면 돼. 근데 부사어가 되는 방법들은 너무나 많아서 얘들아, 그걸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는 것보다는 관형어를 먼저 학습을 하고 그 외에는 전부 다 모르겠으면 부사어 처리하면 거의 90% 이상은 맞아요. 근데 단 전제 조건은 다른 개념들을 여러분들이 명확히 알고 있을 때, 그랬을 때 이건 모르겠는데 하는 것들은 부사어 처리하면 거의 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관형어를 한번 볼게요. 관형어는 관형사랑 똑같아. 여기에서 체언을 꾸며줘. 마지막 문장에서처럼 체언을 수식해주는 것들은 우리가 관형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무엇 무엇의가 붙는 것들 있지. 예를 들어서 나의 책이라는 문장이 단 이런 구가 있으면 여기에서 나의 해서 나의가 책을 꾸며주잖아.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관형어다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이런 식으로 의가 붙거나 체언을 수식하거나 하면 관형어 처리로 해주세요. 밑줄 친 말이 주어로 쓰인 것은 이라는 문제예요. 자, 그랬을 때 얘들아, 서술어를 먼저 찾으면 돼. 서술어를 먼저 찾고 그리고 나서 이게 뭐가 주체인가, 뭐가 주인공인가를 보면 되거든. 그러면 보세요. 먹어라, 먹어라. 이 먹는 행위는 누가 해, 얘들아? 수빈이가 하잖아. 여기서 문장 속에서 주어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생략이 가능해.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문장 속에서 주어가 없을 수도 있어. 여기에는 지금 없는 상태인 거고, 밥 같은 경우에는 밥을 먹어라지. 그치? 여기에는 밥 다음에 을, 이 생략돼 있긴 하지만 요거는 밥을이기 때문에 목적어입니다. 자, 두 번째, 눈 내리는 어느 겨울날이었다 라고 되어 있어. 자, 내리지. 뭐가 내리는 거야? 눈이 내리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주어가 맞는 거겠죠. 그 다음에 너 경찰 되고 싶은 생각이 없니? 라는 거잖아. 너 경찰이 되고 싶은 생각이 없니? 기 때문에 얘들아, 모든 조사는 생략이 가능해. 그래서 어려운 거야. 그래서 경찰이기 때문에 얘는 보어가 돼야지. 왜? 되다잖아. 그치? 되다 아니다 앞에 나오는 이가니까 얘는 보어 처리해줘야 되는 거고. 바보 아닌 바에야 그 어찌 그럴 수 있겠니? 라고 되어 있어. 그래서 바보가 아니다. 바보가 되다. 되다 아니다 앞에 나오는 이가가 붙은 애들은 전부 다 뭐야? 보어지. 그래서 바보. 문제가 조금 어렵네요. 그래서 보어 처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양동이에 물 떠다 화초에 좀 뿌려줄래? 양동이에 물을 떠다다잖아. 그치? 물을 떠다잖아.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목적어로 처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로 쓰인 것은 답 2번 체크해주세요.
자, 보겠습니다. 다음 중 목적어가 아닌 것을 찾아볼 거야. 봅시다. 좀 어려울 수 있겠어. 지금 4번을 뛰어넘었는데요. 4번 같은 경우에는 인용절을 배워야 되거든. 아는 문장, 안 긴 문장에서 문장 큰 범위를 배워야 되기 때문에 넘어간 거야. 자, 5번 보겠습니다. 보어를 필요로 하는 서술어는 이라고 되어 있어. 보어! 다 이제 보어 하면 딱 나와야 돼. 뭐라고 나와야 돼? 되다, 아니다, 앞에 나오는 이, 가라고 딱딱 나와야 돼. 그 말은 즉슨 이 보어를 필요로 하는 건 누구밖에 없다. 되다 아니다 밖에 없다. 그럼 답 몇 번이다? 5번이다. 어이구 쉬워라. <laughs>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그랬어. 문장의 주성분 중 하나이다. 주성분은 뭐가 있었어, 얘들아? 그렇지. 주성분 같은 경우에는 보어, 목적어, 서술어, 주어 이렇게 있었잖아. 그러니까 하나 중 맞고 그 다음에 문장에서 서술어 뒤에만 온다. 서술어 뒤에만 온다? 요거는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요렇게 해줘야겠다. OX. 그 다음에 3번 무엇을 누구를에 해당한다. 그래서 선생님이 을과 를이 붙으면 그것은 목적어다 라고 되어 있었지. 그래서 을과 를이 붙으면 걔는 목적어기 때문에 맞는 내용이고 문장에서 서술어의 동작의 대상, 이거는 외워줘야 돼, 얘들아. 대상이 되는 것을 우리가 목적어라고 해요. 그래서 문장의 그 서술어의 주체가 되는 거는 주어, 서술어의 대상이 되는 것은 목적어 이렇게 봅니다. 체언의 목적격 조사 을를이 결합한 형태로 나타난다. 그쵸? 을를 여기 나오잖아. 그렇기 때문에 답은 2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가 아니라 서술어 어디에 위치하느냐? 앞에 위치하죠. 답 2번입니다. 보면은요, 사실 이 문제 같은 경우도 뒤에 우리가 문장 구조를 배워야 되긴 하는데, 일단 볼게요. 목적어가 쓰이지 않은 것은 했어. 여기에서 보면은 답은 1번인데요. 다른 거 먼저 보고 올게. 자, 빨리 밥 먹고 자나 밥을 먹다지. 그러니까 여기 목적어 있네. 그 다음에 하염없이 하늘만을 쳐다보았다. 내가 쳐다보는 거. 이 서술어의 대상이 되는 거잖아. 쳐다보는 거의 대상은 뭐야? 하늘을 쳐다보는 거니까 얘도 목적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마시는 행위, 마시지 않겠다 했을 때는 마시지 않는 그 대상이 되는 건 뭐예요? 뭘 마시지 않겠다라는 거야? 물을 마시지 않겠다라는 거잖아. 그럼 얘는 목적어. 그 다음에 너까지 데려올 줄은 꿈에도 몰랐다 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도 내가 너를 데려오다잖아. 그 데려오는 거의 대상은 뭐가 되는 거야? 누구를 데려오는 거야? 너를 데려오는 거니까 목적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키 같은 경우에는요. 크다, 크다. 뭐가 크다라는 거야. 얘들 질문해보면 돼. 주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라고 질문하냐면 뭐가 혹은 누가 라고 질문해서 답이 나오는 거고 목적어 같은 경우에는 뭐를, 아이고 뭐야, 잠깐만.
목적어 같은 경우에는 뭐를 혹은 누구를 해서 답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크기도 커. 뭐가 커? 키가 커. 해서 뭐가라고 질문 나왔잖아. 그래서 여기서 키는 뭐가 되냐면 주어가 됩니다. 목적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1번. 쓰인 것은 했는데 이런 문장 나오면 얘들아, 우리가 공부 중인 거잖아. 문제만 딱딱딱딱 풀고 넘어가지 말고 꼭 문제를 다 분석해보고 해답지를 보면 대부분 다 나와 있을 거거든요. 그 해답지랑 맞춰서 내가 문장 분석을 잘 했는지까지 한번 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 자, 일단은요, 보어가 쓰인 거를 보려면 보어는 뭐야? 아, 너무 쉬워. 되다 아니다가 일단 나와야 돼. 왜냐하면 되다 아니다 앞에 나오는 이 혹은 가를 우리가 보어라고 하기 때문에 되다 아니다가 없으면 말짱 도루묵이야. 자, 되었다 나왔네요. 아니다 나왔어요. 그럼 우린 이 두 개만 보면 돼. 그랬을 때 되다 아니다 앞에 나오는 이가라고 했으니까 얘는 으로네요. 얘는 이네요. 그럼 답 몇 번이야? 오, 3번이야. 너무 쉽지, 얘들아. 너무 깜짝 놀랐지? <laughs> 자, 그럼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물이는 당연히 주어가 될 거고요. 아까 선생님이 앞에서 얼음으로 했을 때 이 으로는 뭐라 그랬어? 부사어라고 했었지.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거는 서술어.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방이다 나왔네요. 요거는 당연히 뒤에 나오는 거니까 서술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것은 했을 때 앞에 나오는 거니까 주어. 그 다음에 의 쓰이면 선생님이 뭐라고 했었는지 기억나? 얘는 관형어예요. 관형어. 그래서 무엇 무엇 의가 나오면 이것은 관형어. 그 다음에 아니다 나왔으니까 얘는 서술어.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되다 아니다 앞에 나오는 이가 붙은 건 보어. 그 다음에 강아지는 주어 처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만났다 같은 경우에도 서술어의 기능을 하니까 서술어. 누가 만난 거야? 내가 만난 거니까 얘는 주어. 누구를 만난 거야? 그치? 아까 선생님 위에서 얘기했지. 누구를 만난 거야? 경태를 만난 거야. 그러니까 요것도 마찬가지로 목적어 처리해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서 나오네요. 장소는 얘들아 무조건 부사어예요. 장소를 나타내는 건 부사어 처리해주면 되니까 얘도 부사어. 관형어가 쓰인 것은 그랬어. 관형어 같은 경우에는 체언을 꾸며줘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잖아. 그래서 체언을 꾸미는 걸 찾아봐야 되는 거야. 자, 봅시다. 몇 번일까요? 답 나왔네요. 답 5번이죠. 자, 왜? 이 작은을 봐봐. 작은은 뭐를 꾸며주고 있어? 새를 꾸며주고 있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관형어 처리해주면 되겠습니다. 너무 쉽죠, 얘들아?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봅시다. 활짝, 활짝은 뭘까? 활짝은 피어있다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되겠어? 그렇지, 얘는 부사어가 되겠죠.